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컵이야! 야, 너 물 한잔 할래? 그래, 물 한잔 해, 친구야. 싫음 말고. 아, 대문자, 소문자도 구별해야 되겠다, 이제부터. 야, 얘한테 미안하니까 물 한잔 해라. 컵에 피를 담았다. 야! 이런 의도는 아니었어! 진짜라고! 한 마리의 모기가 된 것 같잖아? 아, 진짜 이런 의도는 아니었는데, 겁나라. 이 피 좋은 곳에 쓸게. 이 피를 얘한테 뿌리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슉! 미쳤나봐. 거울에다 뭔 짓을 했어. ENQ, 아, 깜짝아, 씨. ENQFDS. ENQFDS. 이것도 한번 적어봅시다, 여기에. ENQ, 뭐라고? FDS. 이것도 뭐 거꾸로 하는 거겠지? ENQ D.
D D M Q Q Q D M P F E V D D C S R.
저 화살표는 뭔 뜻이지? DMPECR. 아닌데? 아, 저건 반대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쉽지. E F N Forget. 열쇠. 열쇠를 얻었다. 어디 열쇠지? 열리지 않는다. 왜 못 나가? 아, 여기다. 시계바늘 손에 넣었다. 여기다 쓰는 건가? 몇 시로 할까? 아까 9시지 않았나? 어! 아, 깜짝아! 아. 바늘을 떼어놨다. 왜 떼어내? 그거를. 붙여놓고. 시계 다시. 됐다. 자, 갑시다. 뭐시요? 세이브 안 되나? 아, 세이브 된다. 휴. 뭐지? 거짓말쟁이는 한 명. 거짓말쟁이? 내 옆자리 풍선에 열쇠가 있어. 터트리지 않는다. 건너편 풍선에 열쇠가 있어. 터트리지 않는다. 내 풍선에 열쇠가 있어. 내 가까운 곳에 열쇠가 있어. 자, 거짓말쟁이는 한 명이라고 했지? 그럼 얘가 거짓말일 수가 없는데? 얘가? 한 명이면은? 거짓말쟁이가 세 명이 아닌 이상? 얘네. 쉽네. 이게 뭐냐? 헐, 보댕이 원샷님 69개 고맙습니다. 벽에 그림이 그려져 있다. 아무 일도 없네. 갑시다. 세이브 있다. 나이스. 이거 그건가? 동서남북? 아닌데. 우와! 뭔가 밀어진다. 아, 뭐야. 뭐야, 뭐, 밀었는데 아무것도 없네? 야, 씨, 좀 부담스럽게 생겼어. 뭔가 엉덩이 만질 것 같이 생겼어요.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네?
어? 얘 한 발자국 움직였다. 내가 아까 책상 밀어서 그런가? 가만히 있어도 가는 건 뭐게? 가만히 있어도 가는 거? 가만히 있어도 가는 거? 가만히 있어도 가는 거. 가만히, 가만히, 가. 내가 가만히 있으니 가만히로 보이니? 아무 변화가 없다. 시간! 시간! 시간이 왜 가만히 있는데 가? 정답. 소리가 났다. 어휴. 아, 여기가 넌센스 있다는 그곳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짜잔이다. 첫 주전자를 테이블의 뒤로, 베이비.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됐어요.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갑시다. 아, 뭔가 쟤한테 죽으면 게이오버 뜰 것 같아. 아, 느낌이 이상해요. 먹기 싫어도 누구나 먹어야 하는 것은? 공기, 공기, 공기. 어? 먹기 싫어도 누구나 먹어야 하는 것. 산소, 산소, 산소! O2. 아, 나이! 아. 정답. 소리가 났다. 아, 여러분들 되게 똑똑하시네. 곰돌이다! 뭐지? 봉제 인형을 장롱의 B로, 베이비. B가 그 베이비의 장롱의 옆으로? 여기 있다. 갑시다. 또 퀴즈를 풀 수 있겠다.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공은 뭐게? 호날두 공. 시가 20억. 아닌데? 아, 성공! 아. 정답. 소리가 났다. 아, 맞아, 맞아. 여기 뭐가 생긴 거지? 아, 이거구나. 뭔가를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다. 뭘 집어넣는 거지? 단추를 눌러줘, 베이비. 단추를 어떻게 누르지? 아이템이 없는데? 아, 시계바늘로! 안 되는데? 시계바늘로 <laughs> 실을 뜯어냈다. 너의 눈이 쓸만하겠어. 너의 눈을 엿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지? 누른다. 단추를 눌렀다. 이거 주인공이 제일 잔인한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까? 갓 태어난 아기는 무슨 색이게? 갓 태어난 아기? 살색. 살구색. 화이트. 그라데이션. 아닌데? 아, 빨간색. 아, 피 때문에! 아, 그쵸, 그쵸. 소리가 났다. 오케이. 이걸 이제 계속 반복하는 거구만!
책을 치워줘. 베이비. 책? 책을 싫어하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생겼지. 책은 마음의 양식이라는 말 모르나? 갑시다. 또 퀴즈가 있겠구만. 아, 여기다. 한 번 웃으면 영원히 웃는 건 뭐게? 한 번 웃으면 영원히 웃는 거? 성형 부작용. 아, 사진이다. 이건 사진. 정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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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갑시다. 다리 왜 한 번 웃으면 계속 웃어? 멍청이들아. 연주해줘. 연주? 그래, 널 위한 연주다. 어떻게 연주하는 거지? 뭐가 있어야 되는 건가? 아, 악보가 있어야 되는구나. 노래 잘하는데? 아, 노래래. 연주 잘하는데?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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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뭐야? 뭐야, 내가 연주하는 거 아니잖아! 아, 자동 연주 버튼 눌러놨네. 아, 이럴 줄 몰랐네. 마지막으로 네 이름을 알려줘. 내 이름? 내 이름이 뭐였죠? 미란다. 아닌데? 아, 아서, 아서, 아서. 내 이름 아서 아닌가? 야, 내 이름 아서 맞아! 왜 무시해? 뭐지? 이름이 미란다, 아서가 아닌가? 아서 맞는데? 아, 됐네. 오케이, 열쇠를 얻었습니다. 태양으로 바뀌었다. 이젠 기분 나쁘게 생겼어. 갑시다. 아, 여긴가? 여기다. 대시하고 싶어? 오! 빨라졌다. 야, 뭐 그렇게 기분 나쁘게 쳐다봐? 인형이 있어서 문을 열 수 없다. 너 좀 기분 나쁘다? 그렇게까지 정색할 필요는 없잖아! 문이 열리지 않는다. 어? 여긴 조명이 망가졌네. 촛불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아까 어제 성냥 얻지 않았었나? 코끼리? 이건 뭐야? 문어인가? 문어? 사자? 백조? 중요한 건 아닌가봐요. 자물쇠가 걸려있다. 열리지 않는다. 뭔가 열쇠 같은 게 있네. 아, 열쇠가 필요한가봐요. 이 아는 옆에 name. 응? 의자 로너. 이 아는 옆에.
르미여에바? 이거 뭔가 단어 조합하면 나올 것 같은데. 그 조합하는 힌트가 나오려나? 아니면 내가 해야 되는 건가? 써볼까, 일단, 대충? 써놓자. 자, 힌트 다 지우고, 을, 자, 잇, 로너. 름, 이여, 에, 바. 에바? 어? 뭐야, 똑같잖아! 이게 아닌가? 이게 마지막 건데? 아, 다르구나. 이 아는 옆, 에. 아, 그냥 이거 세로로 보면 되네. 너의 바로 옆에 있는 여자의 이름은 내 바로 옆에 있는 이름. A다. 어? 아서. 응? A. 응? 내 바로 옆에는, 아, 영어로. 아, 이름에 왜 대문자가 있어, 이름에, 이씨. 됐다. 아, 아코디언이 혼자 움직이고 있다. 3350. 야, 뭔가 노래방 비밀번호 그건가 봐요. 노래방 번호 찍는 거. 우리 뭔가 거꾸로 듣고 있는 것 같은데? 왼쪽부터 들었어야 되나봐요. 2671. 어? 이건 뭐야? 아무거나 적자. 어! 그럼 들어볼까요? 맞췄지만? 아, 다 듣고 볼걸. 이건 좀 그러네. 50, 5082. 야, 네 번째가 노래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죠?